혜음원지 고려 국립호텔이란 애칭이 붙은 곳인데요. 개경과 남경, 서울로 가는 중간 지점에 있는 숙박시설이군요. 아, 멋지네요. 겨울. 와, 멋지네요. 혜음원. 와, 주변 관광지네요. 이곳에서 발견된 청자 접시, 부처상, 칠기 접시, 용머리 모양 기와. 이게 바로 그 혜음원이 새긴 암막새네요. 혜음원의 탄생. 숙박시설. 미리. 네, 야외 전망대입니다. 이렇게 있었겠군요, 원래. 와, 좋네요. AR 증강 기술로 되살려낸 파주 혜음원지. 연못이군요. 아, 11단 37동으로 이루어졌답니다. 문학석과 문학철.
양쪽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로를 건너고요.
수로를 건너고, 아, 여기서 출토한 기와 조각 청석입니다. 청색 돌이라 좀 비쌌다고 하네요. 윤장대의 흔적입니다. 바로
자, 우리 맨 위에
파주 혜음원지. 와, 굉장히 넓네요. 아, 화계입니다. 이게 왕이 있던 곳에만 지었던 꽃이 있는 계단 화계. 건물지 37개의 동이 있었다고 합니다. 단이 11개 단.
가자 얘들아.
청석 있고요. 절터입니다. 이쪽은 여관, 숙박시설이고요. 저 위가 행궁 지역. 너무 좋네요. 와. 여기서 보니까 물길이 다 보이네요. 건물통마다 단마다 이렇게 물길이 다 있었습니다. 와.
지금까지 고려국립호텔 파주 혜음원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